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지렁이 용 만들어준 쌤, 용쌤입니다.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하는 사명감을 오늘 한번 말해보려고 해요. 왜 유튜브를 하세요? 돈 벌려고? 물론 맞겠죠. 제가 똥 싸는 모습도 돈 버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진짜 진심. <laughs> 제가 원래 미용은 논현동에서 시작하지 않았어요. 일, 보통 미용실, 일반 미용실에 하지 않고 보통 미용실에서 신사동과 홍대에서 좀 하다가 이제 논현, 논현동으로 흘러 들어왔죠. 흘러 들어와서 보니까 신세계야. 이 드라이라는 걸 잠깐 배우러 왔는데 너무 재밌는 거죠. 드라이라는 장르가. 우리 보통 일반 미용실에서도, 미용, 보통 미용실에서도 드라이 해요. 근데 여기는 사실 기술이 틀려, 틀리긴. 왜 틀리냐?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강남, 강남구 지도를 보면 논현동, 신논현, 뭐 강남역, 강남역이랑 논현역이랑 그 중간에 신논현역 근처에 형성된 미용실 거리인데, 여기 아마 미용실만 한 백 개면 뻥이고 백 개 가까이 있어요. 골목골목 다 포함해서. 어떤 곳은 체인점만, 그 가까운 거리인데 마주보면서 체인점만 한 여섯 개? 이제 뭐 오래된 곳들 뭐 다섯 개, 여섯 개, 뭐 작은 곳도 뭐 두세 개씩은 다 가지고 있고요. 이렇게 미용실들이 다닥다닥 왜 붙어 있나? 그만큼 이용자가 있으니까 있는 거죠. 그죠? 어, 근데 뭐 매일매일 머리, 남자들 한 달에 한 번씩 머리 자르는데 전 서울에 있는 아니면 강남구에 있는 남자들 와서 다 머리 다 자르나? 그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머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직업적으로 세팅이 필요하신 분들. 그죠? 그리고 주말에는 또 놀기 위해 세팅하시는 분들, 혹은 소개팅, 평일도 똑같고 소개팅, 아니면 좋은 자리, 결혼식, 이럴 때 세팅을 많이 하는 사람들 위주로 이 논현동 미용실 거리가 형성됐어요. 내가 왜 선수 아가씨 머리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를 왜 하냐? 뭐 선수 아가씨 이야기 하려고? 그것도 맞지. 재밌는 이야기가 엄청 많거든. 스토리가 너무 많아. 그것도 맞는데 나는 하다 보니까 인맥이 일반인 쪽으로 뚫리기 시작하는 거야. 일반인들이 소개팅이나 클럽, 뭐 그 다음에 데이트 가기 위해서 혹은 밥 먹기 전에도 기분 전환하러 오는 거야. 그날 제일 멋있고 이뻐 보이기 위해서 그날 세팅을 하는 거죠. 일명 드라이. 생각을 한 게, 아, 선수하고 아가씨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밖으로 꺼내야겠다. 일반화 시켜봐야겠다. 보통화 시켜봐야겠다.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형 뭐 커트 잘해요? 당연하지. 나 일반 보통 미용실 출신인데 커트, 트, 파마 뭐 재밌지. 맞게만 주라.
아, 얼마나 틀려. Before after. 에이. 파마도 그렇지 드라이도 그렇지 틀리다니까 진짜 하고 나면. 물론 선수도 비비 바르고 남자들도 메이크업하고 기본적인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하고 머리하면 틀려 보이는데 일반인들은 또 얼마나 신세계, 신세계겠어. 진짜 얼마나 멋있게요? 응? 하면 진짜 후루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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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진다니까 진짜. 그러면 논현동 가면 다 잘할 수 있어요? 이것도 꿀팁. 잘하는 쌤 못하는 쌤 당연히 있지. 당연히 있지. 왜? 금방 선생님 달아가지고 하면은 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지. 그리고 오래됐는데도 못할 수도 있지. 내 마음 나랑 안 맞으면. 그지? 그러니까 구글링을 하든지 소개를 받든지 아니면 모험을 해보든지 질러봐야지. 논현동 드라이의 비용 뭐 많이 비싸겠지? 아니야. 일반 미용실에 책정돼 있는, 보통 미용실에 책정돼 있는 금액보다는 가장 합리적이야. 남자 드라이 같은 경우 옛날에 만 원부터 시작해서 지금 만 오천 원 몇 년째 바뀌지 않고 있어. 여자 드라이 같은 경우는 옛날에 만 얼마 했는데 지금은 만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, 만 팔천 원에서 몇 년째 유지되고 있다가 지금은 최고 이만 원까지 올랐어. 아, 그거 있다. 논현동의 팁, 꿀팁. 샴푸는 따로 받는다. 그러니까 샴푸 하고 와야 된다는 거. 빨리빨리 해서 보내야 되는데 물 묻히고 말리는 시간이 이건 미용사들한테 비용이고 돈이니까. 앞으로 이제 많은 그 미용하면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그런 영상들 많이 보여줄게요. before after가 확실한 거, 어? 그런 것들 싹 모아가지고 여러분들께 탁탁 보여줄게요. 재밌을 거예요. 나는, 나는 될까? 됩니다. 그냥 되니까 의심 말고 오십시오. 지금까지 논현동 거리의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항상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지렁이 용 만들어준 쌤, 용쌤이었습니다. 까뜨! 자, 여기서부터 여기가 그 논현동 한신포차보다 더 유명한 금강마트 사거리입니다. 논현동 금강마트. 여기도 미용실.
오해야.
여기도 미용실. 지금은 새벽 두 시. 여기도 미용실. 이 안쪽도 미용실.
유일하게 한국에서 이 시간에 이렇게 미용실이 불 켜진 데는 여기밖에 없지 않나요?
여기밖에 없지. 아, 동대문, 동대문, 동대문.
아, 동대문. 어,
어, 동대문 있지. 여기도 미용실. 네가 봤을 때 이 진짜 그 논현동 드라이는 일반 너도 일반 샵에서 받아봤을 거 아니야. 어떤 느낌이야?
완전 다르죠, 완전 다르죠. 왜냐면은 근데 이거 여기는
여기도 미용실. 뭐래? 어.
연예인들이 하는 것처럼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일하는 사람들이 또 하기 때문에 더 화려한 그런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 그렇지. 여기 그 유명한 헤어 파티.
아, 여기.
영화에 나왔던.
어.
안녕하세요. 여기도 미용실.